68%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취업률이 대학 졸업한 후에 반년 안에 취업한 퍼센트로 따진 거거든요. 엄청난 취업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데나 원서를 쓰고 나는 합격만 하면 돼 라는 생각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곳을 가기 위해서 면접을 전략적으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강의 들으시는 여러분, 가고 싶은 회사를 정하세요. 그리고 원하는 분야를 생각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그저 나는 취업만 하면 돼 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들은 가고 싶은 회사를 정하시고 그 원하는 직종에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자기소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기소개하는 이유가 뭘까요? 시간은 많고 지원자는 많은 상황입니다. 우리 면접관들도 많이 지쳐 있고요. 시간이 그렇게 충분히 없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자기소개를 시킴으로써 지원서를 확인할, 면접관들이 지원서를 확인할 시간을 주는 거고요. 그리고 그 자기소개에 대해서 면접관이 다시 한번 질문할 소재를 찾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시간 때우는 게 아니라 본인을 PR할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야겠죠. 그러면 이 자기소개는 단순